저 벌써 다 풀었어야 되고, 여러분 저 추진위원회 단계에서는 지금 저 실시간으로 하니까 댓글 올라왔거든요. 추진위원회는 이사를 둔다 안 둔다? 위원장 한 놈하고 감사, 이사는 두지 않는다. 근데 조합이 만들어지면 조합장, 이사, 감사를 둬야 되잖아요. 그죠? 정확하게 구분하셔야 돼요. 조합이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는 임원을 둬야 되니까. 자, 그러면 아까 제가 왜 비교해서 뭐 올린다고 그랬잖아요. 여기도 요 밴드에다 올릴 거예요. 밴드에다가 카피하고. 자, 1번 문제. 오늘 10문제가 정말로 보편타당한 문제들이에요. 가장 매번 나왔던 문제. 1번은 정비 기반 시설에 해당하지 않는 것. 몇 번 하실래요? 봐도 도로, 공원, 공동구, 광장은 기반시설 느낌이 나잖아요. 주민들의 공동 이용시설이잖아요. 답은 몇 번? 5번. 이런 것들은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2번 문제 용어정의 틀린 것. 자, LH공사, 토지주택공사 등에는 LH하고 누구 어디 갔어요 이놈? 지방공사를 말한다. 콜. 그 다음 2번 틀렸죠? 보수 보관까지 해서 마르고 닳도록 쓰려고 하는 비용 나오면 몇 년까지 쓰려고? 40년까지 쓸 목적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 때 하나 써먹어. 노불량 건축물의 개념 가지고 독자적으로 내진 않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써먹어요. 써먹을 때는 숫자 나오는 거죠. 대부분이. 그 다음에 여기 또 나오잖아요. 봐봐봐요. <clears throat> 도로, 상하수도, 공원 또 외우는 거예요. 공용주차장은 어디에 해당? 정비 기반시설. 공동이용시설은 놀이터, 마을회관, 공동작업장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정비구역 안에 소재한 토지의 지상권자는 재개발 사업의 토지 등의 소유자에 해당한다 안 한다? 해당해야 하네요. 해당한다고 그랬어요. 분양 대상자에는 지상권자가 포함되지 않지만 단순히 토지 등의 소유자 개념에는 포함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2번 틀렸다. 자, 3번 문제는 허가를 받는 것 해놓고 요거요. 제가 요 문제는 일부러 해설을 일부러 PPT를 만들어 놨어요. 자, 저기 잘 봐요. 오늘 요 행위들을 할 때는 정비구역에서는 시장군수 등의 허가를 받고 변경할 때도 허가를 받고 또 외우는 거예요. 자, 건축물, 건축 등 속에는 건축물뿐 아니고 뭐까지 포함? 가설 건축물의 건축도 허가받고 용도 변경 허가받는데 아까 대수선은 있었고 없었고 공작물 설치, 형질의 변경, 토석의 채취, 토지의 분할, 허가를 받는 거잖아요. 자, 합병은 허가를 받을까 안 받을까요? 공법은 합병하는 건 허가 대상 절대 안 규정해요. 자를 때, 지분 쪼개기, 물건을 사놓을 때 얼마 이상 사놓을 때 1개월 이상, 한 달 이상 사놓을 때, 3주간 물건 사놓을 때 허가 받으라 OX. 이거 작년에 나온 거예요. 이런 꼼수 같은 놈들 한 달 이상 사놓을 때가 <laughs> 문제 보면서 꼼수로 안 보이나요? 꼼수 나쁜 놈이죠 진짜로. 그 다음에 중목의 벌채 식재 허가를 받아야 돼. 그런데 허가 안 받는 것, 자, 요것도 보는 거예요. 당연히 정비구역이라도 재해복구나 재난수습을 위한 응급조치 나오면 허가를 받을 필요가 없고, 자, 다음에 요런 행위인데 농림수산물의 생산에 직접 이용되는, 자, 농사용 간이공작물인데 객관식에는 요선에서 낼 수도 있고 구체적으로 낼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농사짓는 비닐하우스나 양잠, 무들고 지키는 거, 고추, 잎담배, 김 건조시설, 버섯 재배사, 종묘배양, 퇴비장, 탈곡장 이런 것들을 통칭해서 뭐라고 하냐? 농사용 간이공작물. 얘 설치는 허가 받고 안 받고? 안 받고, 안 받고. 그 다음에 경작을 위한 형질 변경, 개발에 지장을 주지 않고 경관을 손상하지 않는 범위에서 토석 채취. 딱 봐도 이런 것들은 허가 안 받잖아요. 정비사업에 개발에 지장이 없어 자연경관 손상하지 않는 아주 가벼운 토석의 채취, 허가받을 필요는 없죠. 남겨두기로 한 땅, 그 다음에 관상용 종목의 임시식재도 허가 안 받는데 경작지 안에서 할 때는요 허가를 받아야죠. 오케이? 자, 그러면 아까 그 문제 허가를 받아야 하는 것 몇 번? 그렇죠. 봐봐, 이렇게 내는 거예요. 농사 짓는 버섯 재배사, 탈곡장, 손상하지 않는 범위, 그 다음에 종묘배양장, 이것들은 허가 대상이 아니야. 요 놈은 허가를 받아야지. 그래서 토지 분할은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여기까지 다 맞았죠? 에이, 다 맞아야지. 4번 정비기본계획 틀린 것 몇 번? 자, 이거, 야, 이거 라이브로 보는 사람들은 풀 시간도 없겠네요. 화면을 보고 풀어야 되네. 아, 그러네. 찬찬히 해야 되겠네. 보는데 한번 볼까 그러면요. 틀린 것은이니까 대도시가 아닌 시의 경우에 도지사가 기본계획 수립이 필요하다고 인정한 시를 제외하고는 기본계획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다. 맞죠? 오케이. 기본계획 수립할 때 30일 이상 주민공람? 30일, 14일? 그렇지, 그렇지. 14일 이상. 그럼 틀린 게 몇 번? 2번. 이렇게 시험 나와요.
대도시 시장이 아닌 시장이 기본계획 수립하면 누구 승인? 도지사. 자, 지자체 공부의 고시 당연하고 몇 년마다 타당성? 5년마다 타당성. 그래서 정답 몇 번? 2번. 자, 이런 문제는 풀 수 있죠, 이제. 그런데 3주 뒤에 풀면 과당탕탕 과당탕탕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세 바퀴 반복돼야 돼요. 그래서 반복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5번에 구역 등을 해제하여야 한다. 3, 2, 3, 2, 3, 5. 걔들 아니요. 자, 예정지를 풀어버리지 않으면 몇 년 내 구역 지정 안 하면 3년. 그러면 몇 번일까요? 다 올바른 건데 한번 볼게요. 4번 보면 요렇게 정비 예정구역만 뜨면 볼 것도 없이 3년이 나와야 돼요. 기본계획에 정한 구역 지정 예정일부터 3년 되는 날까지 구역을 지정하거나 구청장 등이 지정 신청 안 하면 예정지 풀어버려요. 예정지 푸는 것은 몇 년? 3년. 나머지 다 맞단 말이에요. 그러면 야들은 박스 처리해서 빈칸 만들어서 넣으시오 하는 문제 나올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해설 요거. 예정구역 나오면 몇 년? 3년. 그 다음에 내가 일부러 설명하면 더 하려고 이거 해설을 남겨놓은 것 같아요. 요 재개발 재건축을 조합을 만들어서 할 때 요 네 가지 중에 가번하고 다를 묶어놓고 나하고 라를 묶으라고 그래서 아까 번호는 1, 2, 3, 4였고, 자, 가번이 토지 등 소유자가 구역 지정 고시된 날부터 2년 되는 날까지 추진위원회 승인 신청 안 하면 풀어버려. 맞죠? 자, 다번은 추진위원회가 이렇게 만들었어. 그러면 승인 떨어진 날부터 또 2년 내 조합 설립인가 신청 안 하면. 추진위원회 만들고 조합 만들면 2년, 2년. 나번부터, 나번 보세요. 나번에 추진위원회를 구성하지 않는 경우란 말 반드시 넣어주거든. 나번 넣으려면. 그러면 소유자가 추진위원회 안 만든다는 얘기 아니야. 그럼 몇 년 내? 3년 된 날까지 조합 설립인가 신청 안 하면. 그 다음에 나번 요거는 단독으로 자주 나와요. 조합 2라는 얘기는 주어가 만들어졌네? 조합 만들었네? 조합 설립인가 받은 날부터 몇 년? 3년 된 날까지 사업시행인가 신청 안 하면 해제. 사업시행인가 신청 나오면 몇 년? 3년. 그러면 재개발은 조합 설립 안 하고 소유자가 직접 할 수도 있지요. 그럴 때는 몇 년 내? 그렇지. 토지 등의 소유자가 조합 설립 안 하고 재개발 직접 할 때는 추진위원회 조합 설립 절차가 없으니까 5년 된 날까지 사업시행인가 신청 안 하면 풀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3, 2, 3, 2, 3, 5 이렇게. 그럼 이 정도 틀만 알아도 큰 일을 하는 거예요. 다음 달하고 다음 달하고 계속 할 거니까.
자, 6번은 정비사업의 시행 방식으로 허용되지 않는 것은 한번 볼까요? 그러면 자, 아까 세 가지 사업 이런 방법 이런 방법 있었잖아요. 자, 요 재건축에는 환지 들어가는 방식으로 할 수 있어 없어요? 25층 아파트 철거하고 땅만 주면 아파트 누가 짓지? 그러니까 환지 들어가면 안 되지. 그러니까 인가받은 관리처분계획 맞아. 주택도 맞고 환지는 들어가면 안 돼. 그럼 답은 몇 번? 재건축에서 오피스텔 주는 방식으로도 할 수 있어 없어요? 있지. 이때는 용도지역 어디 어디에서? 준주거 상업 전체 연면적의 100분의 30 이하로만 오피스텔 지어준다. 자, 그래서 이 문제는 1번 틀렸죠. 자, 7번 추진위원회 올바른 것은 볼까요? 올바른 추진위원회. 자, 봐요. 추진위원회는 5명 이상은 맞는데 동의는 얼마 하더라고? 과반수. 추진위원회를 구성한 경우에 시장군수 등에게 인가를 받고 승인받고 추진위원회의 승인. 실제 시험에 이렇게 냈을 때 냈는데 2번에서 맞다고 많이 했을 거예요. 그 당시만 해도. 그러죠? 추진위원회 승인, 조합 설립, 인가 용어 다르다는 거. 그 다음에 추진위원회 위원장 한 놈, 이사 한 놈, 감사 둬야 돼요? 그렇지. 이제 풀리네. 추진위원회는 이사를 둔다 안 둔다? 안 둔다. 4번에 추진위원회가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 선정할 때는 추진위원회만 만들어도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 선정할 수 있다 그랬지요? 설계자 선정할 수 있어 없어요? 설계자 선정. 아까 추진위원회 업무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 선정, 돈 받고 해주는 거, 설계자 선정 두 가지는 알아놔야 돼요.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 선정할 때 이거는 지금 봐봐봐요. 자, 얘가 맞을까 틀릴까? 4번 맞틀. 그래서 얘는 지금 이게 몇 번이에요 도대체가? 7번. 아, 지금 영상으로 하는 사람들. 추진위원회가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 선정하려는 경우는 추진위원회 승인받기 전에 경쟁입찰 또는 수의계약으로 선정한다. 문장 뭔가 이상하잖아요. 법조문을 출제하려고 억지로 손본 느낌 들잖아요. 5번은 맞아 틀려요? 이 손가락에 달려있어요. 손가락. 뭔가 4번은 관리업자 선정할 때 추진위원회 승인받기 전에 말이 돼요? 추진위원회 승인 떨어져서 법적 지위를 취득하고 난 다음에 법률행위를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야, 틀렸지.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 선정하려면 추진위원회라는 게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업자 선정하고 설계자 선정하고 계략적 시행계획서 만들고 동의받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맞는 것은 운영 규정에 따른 돈을 내야 되는 거예요. 돈 내는 건 맞겠죠? 돈 내야 돌아가지. 그러면 4번에 왜 틀렸다고요? 승인받기 전에 이거 선정할 수가 있나요? 존재도 안 하는데? 그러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객관식은 별거 아니라는 거예요. 반복해서 내 입에서 익숙해 놓으면 답이 보이는 게 많다는. 8번, 이야 드디어 기출문제 나온 건데 다 기출문제입니다만은, 자 여러분 1번 요거 재건축 추진위원회가 나오면 각 동별 나오면 얼마 동의? 과반수. 그러면서 단지 전체 구분 소유자 4분의 3 및 토지 면적의 동의 없고, 그 다음 <laughs> 두 번째 재개발이 뜨면 빈칸 나오는 거 보세요. 가로 속에 두 개 나왔죠? 거꾸로 해볼까요? 1, 2, 3, 4. 그러면 토지 등의 소유자 얼마? 4분의 3 이상 토지 면적 2분의 1. 시장군수에게 인가. 답 몇 번? 4번이. 오, 이거 좋아요. 이거 좋아요. 이거 봐봐봐요. 자, 이거 봐봐봐요. 칠판 딱 보면 승리가 있다 진짜. 봐봐봐요. 여기 재건축의 기억은 얼마? 과반수. 토지 면적 4분의 3. 디귿은 4분의 3. 요거는 2분의 1. 아, 진짜 최첨단을 걷습니다. 왜요? 아, 진짜 성의가 있다 진짜. 제가 이런 걸 할 수 있겠어요? 데스크에서 다 해준 거지. 4번입니다. 답은. 자, 이런 거는 맞춰야 돼요. 자, 9번 문제는 옳은 것이네요. 옳은 것. 야, 이거 옳은 것 몇 번 하셨는데요. 문제 푼 사람들은. 볼까요? 그러면 이제 자, 라이브로 본다 치고 옳은 겁니다요. 정비사업 시행으로 인하여 지상권, 전세권, 임차권 설정 목적 달성할 수 없을 때는 권리자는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맞아, 틀려? 맞지? 자, 임차권자가 계약을 해지할 때는 누구 찾아가라고? 임대인 소유자한테. 그 다음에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자 가지는 전세금, 보증금, 계약상 금전 반환 청구는 사업 시행자한테 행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당해 금전 지급해야 할 토지 등의 소유자는, 자, 소유자들은 사업 시행자에게 부담하게 해야 된다? 아니, 원래는 토지 등의 소유자가 줘야 되잖아요. 사업 시행의 원활을 위해서 시행자가 대신 주는 거지. 소유자들은 시행자 네가 줘! 못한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요 3번은, 4번은 낯선 용어죠. 사업 시행자가 토지 등 소유자의 반환 의무를 대신 이행하는 것은 증여 의무를. <laughs> 여러분, 임대인이 임차인한테 보증금 돌려주는 거지 증여하는 게 아니잖아요. 보증금 받은 걸 반환할 의무를 대신 이행하는 거지 증여 의무를 대신 이행하는 게 아니잖아요. 임대인이 임차인에 증여할 일은 없지. 보증금 반환 의무를 대신 이행하는 거지 증여 의무를 이행하는 게 아니죠. 억지로 만든 겁니다. 그 다음에 관리처분 인가받은 이후에 체결된 지상권 등등 계약기간은 민법 280조 이하 적용한다 안 한다? 안 한다라고 해야지. 그래서 답은 몇 번? 1번. 이런 문제는 집중력 문제입니다. 어렵다가 아니고 집중력 문제. 자, 10번 관리처분의 기준 틀린 거네요. 자, 같은 세대에 속하지 않는 2명 이상이 1주택을 공유했으면 소유자 수만큼 줘야 돼요? 그러면 집 한 채를 5놈이 공동소유하면 5개 줘야 돼? 그래서 이 문제는 마지막 피날레 문제라 쉬운 말을 1번을 던져놓은 거야 내가. 1번 틀렸어요. 뭐 나머지는 뭐 적정 규모. 아, 3번 봐봐요. 분양 설계에 관한 계획은 분양 신청 기간이 만료하는 날 기준으로 한다는 것. 근로자 숙소 기숙사 용도로 가진 수만큼 줄 수 있다. 현금 청산할 수도 있고. 자, 이 정도 오늘 푼 문제들은 실전에 가서 풀 때 60점 레벨이에요. 60점, 55점 레벨. 엄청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배운 거 목차 쫙 잡아가면서 복습 한번 하셔야 돼요. 라이브로 들으신 분들도 복습 한번 하고, 그러면 다음 달 또 하고 다음 달 또 하고 우리 정비법 4개 이상 마친다는 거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 자, 오늘 이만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